완다 왔다 원더 파워 캐치 완다 왔다 원더 파워 캐치 완다. 찬스 파워 캐치 플래시로 서치 버그본을 찾아서 터치 파워 캐치 카드를 써 프로본을 불러내보자. 캐치 파워 캐치 샷으로 잠시 실력 발휘를 좀 해볼까. 버그를 잡아서 정화해 번개처럼 해결해. 푸른 지구를 물들이는 검은 태양의 프로그램 모두 함께 힘을 모아 우주를 구하자. 파워 캐치 완다 완다 작고 신비한 친구들과 손잡고 파워캐치 바람을 일으켜보자. 파워캐치 완다 완다 영원한 약속 가슴 깊이 품고서 모험을 떠나보자 너와 나 함께. 완다 왔다 원더 파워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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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다.
다들 즐거워 보인다, 기가.
크리스마스라는 이 별의 행사랍니다. 1년 동안 착하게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산타가 선물을 준다는군요.
뭐? 그렇다면 우리도 멋진 선물을 받을 수 있겠구나.
너희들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
버그데스님!
산타가 아니라 버그데스님이 주는 분노를 한아름 선물 받게 됐다, 캐가.
더 이상 나의 분노를 선물 받고 싶지 않다면 너희가 할 일은 단 하나뿐이다. 알고 있겠지?
예, 그야 물론입니다, 캐가.
물론입니다. 오늘은 반드시 이 땅을 혼란과 공포의 구렁텅이에 쏙 빠뜨리겠습니다.
그 말 잊지 말아라.
테라라님.
지구 녀석들은 저렇게 즐거워 보이는데 우린 왜 이리 비참하고 불행한 거야! 이렇게 되면 크리스마스라는 걸 엉망으로 만들어줄 테다. 가라! 재앙의 프로그램이여!
너희한테 최고의 재앙을 선물해주지.
전설의 프로본!
전 이걸로 정했어요. 난 산타 할아버지한테 무슨 선물을 달라고 할까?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좋았어, 난 이거야. 20단 합체 변신 슈퍼 디럭스 로봇 더 럭셔리. 산타 할아버지 꼭 주세요.
가게가 북적북적하네, 캥.
그야 크리스마스니까.
아, 크리스마스라는가? 산타클로스라는 도둑이 굴뚝을 타고 몰래 들어와 소중한 물건을 훔쳐가는 공포의 밤 말이지, 캥.
그 반대거든, 반대! 산타 할아버지가 아이들한테 뭐든 선물해주는 거라고!
뭐든? 아, 그렇다면 양념치킨 100만 개로 꽉 찬 수영장에서 헤엄치는 완다의 꿈이 이루어지는 거야, 캥! <laughs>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꿈도 참 특이해요.
우와, 예쁘다.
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집 장난감들이!
캥?
완다, 이건...
당장 뒤쫓아가자, 캥!
맛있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 반값에 드립니다. 자, 놓치면 손해입니다. 으아, 케이크가 가져가면 안 돼!
이게 제가 드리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행복해요.
어?
아, 안 돼! 내 비싼 반지!
이거 정말 큰일인데.
캉캉 캉캉!
파워캐치 서치!
서치! 버그본 발견, 캥!
캐치!
저 녀석은 버그 캐치본이야. 여러 가지 물건을 마음대로 손에 넣는 버그본이지, 캥!
좋았어! 지금 바로 집어간다! 어? 아, 갑자기 소름 끼치는 음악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음악이 왜 저절로 나오지?
아, 듣고만 있어도 기분이 자꾸 우울하게 가라앉는다, 캥!
힘이 쭉 빠지네.
이 녀석! 반드시 찾겠다, 캥!
파워캐치 서치!
서치! 역시나 버그 리듬본 발견, 캥! 리듬! 리듬을 어긋나게 해 듣는 사람의 기운을 쏙 빠지게 하는 버그본이야, 캥!
산타 할아버지!
으아! 왜 갑자기 메이드 누나가 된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어? 나 몰라! 이게 대체 뭐야?
설마? 서치!
또다시 발견 캥! 버그 후크본! 사람들의 옷을 마음대로 갈아입히는 버그본이야 캥!
이런, 대체 몇이나 있는 거야?
<laughs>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버그본 축제란다. 막을 수 있으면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유빈아! 완다! 이게 다 뭐야? 버그본이 왜 이렇게 많아?
난들 무슨 수로 알겠냐?
지금 그걸 따질 때가 아니잖아! 빨리 debug해라 캥!
그럼 먼저 버그 후크본부터 한다. 유빈아! 이 녀석 놓지 못해!
파워캐치 터치!
터치!
전구본!
부탁해, 정구본!
반짝반짝!
으아! 이 녀석 감히 날 건드려!
아저씨 내복 입기 싫어!
이건 버그 후크본의 짓이야 캥!
웃지 말라고! 어서 내 옷 안 내놔! 역시 나부터 debug 해야겠어!
으아, 축축 늘어지는 이 음악은 뭐야?
버그 리듬본의 공격이야 캥!
속이 울렁거려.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고 있어. 완다, 저기 봐!
못된 버그 리듬본 녀석! 상가의 스피커를 마음대로 이용하고 있구나 캥! 유빈아, 조금만 기다려. 당장 스피커를 끄고 올게 캥! 당했다! 버그 캐치본도 있었지 캥! 수재야, 미안해 캥! 뒷일을 부탁할게 캥!
부탁한다고? 나더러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건데?
살았다.
유빈아!
한심하군, 신유빈.
주만호!
눈 뜨고 못 봐주겠는걸?
그대들의 꼴사나운 모습은 똑똑히 잘 봤소. 이제부터는 소인들이 알아서 해결하겠소.
너희는 여기서 얌전히 구경이나 하시지. 가자, 제트본!
유빈아, 이대로 있으면 버그본을! 우리도 빨리 쫓아가자!
잠깐 기다려. 급할 거 없어. 우리한텐 이게 있으니까.
합체 기술로 승부를 내는 거야 캥!
파워캐치 쉐이커! 프로본 합체!
터보본!
터보본!
스프링본!
스프링본! 파워캐치 쉐이크!
잠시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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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크! 쉐이크 Shake, shake, shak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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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어? 어? 빛이 안 나.
쉐이크가 다 안 끝난 거 아니야, 캥?
에이!
파워캐치 터치.
파워캐치 터치! 가라!
어째 이런 일이?
실패했다, 캥!
말도 안 돼. 왜 하필 이런 중요한 때에 실패지? 내가 너무 어설프게 흔들었나?
지금 고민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캥! 다음엔 반드시 성공시켜라, 캥!
그렇다면 이번엔 이거다! 마이크본!
마이크본!
아키본!
아키본! 파워캐치 쉐이크!
좋았어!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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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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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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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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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제발 좀 성공해라!
파워캐치 터치!
파워캐치 터치! 에?
어째 이런 일이!
어째 이런 일이.
또 실패야.
왠지 파워캐치 쉐이커의 상태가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아.
아직도 수수께끼가 많은 장치다, 캥.
지금은 님이 절실히 필요해. 이번엔 꼭 잘 좀 해주라. 드라이본!
드라이버!
영사본! 이게 왜 이래? 멈춰! 멈추라니까! 어떡하지? 망가진 건가? 어?
왜 그래?
저 빛은
설마 팩트 프로본?
팩트 프로본? 그러고 보니
실은 같은 속성의 프로본들을 잔뜩 모으면 그 힘을 이용해서 무엇보다 강력한 팩트 프로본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캥.
같은 속성의 프로본들을 모으면.
유빈아, 아까 어떤 파워캐치 프로카드를 터치했어, 캥?
아마 처음엔 터보본이랑 스프링본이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엔 마이크본이랑 아키본이었어.
그 다음은 드라이본이랑 영사본이었지.
이 프로본들은 하나같이 다 스피드 속성의 프로본이잖아.
틀림없어, 캥. 같은 속성을 가진 프로본들의 힘이 모두 모임으로써 팩트 프로본이 탄생하게 된 거야, 캥.
그렇다면 지금 이 안에 팩트 프로본이 들어있단 건가?
우연히 스피드 속성의 프로본들만 터치해서.
쉐이크가 연속으로 실패하지 않았다면 몰랐을 일 아니야. 정말 엄청난 우연인데?
그런데 파워캐치 쉐이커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걸 나한테 왜 진작 알려주지 않은 거야, 완다?
완다도 파워캐치 쉐이커로 팩트 프로본을 탄생시킬 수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캥.
어?
팩트 프로본은 프로본 중에서도 특수한 상급 프로본이야, 캥. 완다별에서도 팩트 프로본을 탄생시키려면 특수한 기술과 장치가 필요했거든, 캥. 지구에서 만든 장치 하나로 그게 가능할 줄은 몰랐어, 캥. 하지만 이건 틀림없는 팩트 프로본의 반응이야, 캥. 유빈아, 시험 삼아 한번 불러내봐라, 캥.
알았어.
파워캐치 터치!
파워캐치 터치! 어서 나와라, 팩트 프로본! 안 나오는데?
사라졌어. 결국 이건 팩트 프로본이 아니었던 것이오?
사람 쫄게 하기는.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 버그본을 잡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겠소. 갑시다, 마노.
그런데 마이티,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 프로본을 모으면 나도 팩트 프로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그야 물론이요.
뭘 어떻게 해서 그 방법을 듣지 못한 것 같은데. 만약의 경우엔.
걱정 말고 마음 놓으시오. 분명 이별 어딘가에 팩트 프로본이 있소이다.
있다고?
하나뿐인 귀여운 여동생을 구하고 싶다면 무조건 소인을 믿으시오.
그나저나 전혀 작동을 안 하잖아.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저기 완다, 아까 정말 팩트 프로본이었어?
반응은 분명히 그랬다니까, 캥. 어디 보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가능성은?
근데 버그본은 어떡해?
그래, 맞아. 아쉬운 심정은 이해하겠는데 우물쭈물 하다간 또 마노한테 버그본을 빼앗기게 될 거야.
하지만 파워캐치 쉐이커를 쓸 수가 없으니.
걱정 마. 우리가 어떻게든 해볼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캥.
어?
힘을 냅시다. 싸웁시다. 하나하나가 가진 힘은 약해도 다 같이 힘을 합치면 그 무엇도 무서울 게 없습니다.
그래. 팩트 프로본이나 합체 프로본이 없어도 우리한텐 프로본 친구들이 있어.
어려울 때일수록 친구들의 힘을 믿어야지.
원더풀! 좋았어, 유빈아. 프로본을 더 불러내자고, 캥. 다 함께 버그본 추격을 시작하는 거야, 캥.
그래, 가자.
얕보지 말라고. 제트본! 제트본!
모든 리듬이 엉클어진 모양이오.
셋을 한꺼번에 상대하기가 그리 쉽지는 않군.
버그본, 우리가 상대해주마!
신유빈!
터보본!
유빈아, 우선 버그 리듬본부터 붙잡아라, 캥!
알았어, 부탁한다, 레코드본!
또 시작됐군.
정신을 못 차리겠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캥!
레코드본!
어? 버그 리듬본이!
이걸 노렸던 거냐?
잘했어, 레코드본!
파워 캐치!
버그본, 포획! 에! 자!
파워캐치 디버그! 디버그 완료! 리듬본!
리듬본, 차지!
원더풀! 야, 유빈아, 다른 버그본들이 달아나고 있어, 캥!
거기서!
마노,
알고 있어!
딱 걸려들었구나!
버그 후크본은 옷을 좋아하니까 서랍장을 보고 안 들어가곤 못 배겼겠지, 캥! 이건 버그 후크본의 습성을 이용한 두뇌 작전이다, 캥!
파워 캐치!
버그본, 포획! 가라! 자!
파워캐치 디버그! 디버그 완료! 후크본!
후크본 차지!
또다시 원더볼!
잘난 척 까불지 말라고.
파워캐치 터치.
파워캐치 터치!
스톱볼. 파워캐치.
포획!
파워캐치 디버그. 디버그 완료. 캐치볼.
캐치본 차지.
하, 간신히 버그본 하나는 손에 넣었소이다.
또 당하고 말았다, 개가.
그런데 테라라님, 좀 전에 무지개색 빛은 뭐였을까요?
꼭 당한 만큼 갚아주고 말 테다, 개가.
지금 당장 버그데스님한테 보고를 드려야 할 것 같구나.
좋았어. 다시 작동하게 됐다. 이젠 별 문제 없을 것 같아. 더는 못 쓰게 될까봐 마음 졸였다고.
아무튼 한숨 돌렸네.
아깐 대체 뭐가 잘못됐던 걸까?
유빈아, 다시 한번 스피드 속성의 파워캐치 프로카드를 연속으로 터치해봐라, 캥!
에? 뭐하러? 난 싫어. 그러다 파워캐치 쉐이커가 또 고장나면 어떡하라고.
그건 고장난 게 아니야, 캥! 완다가 보기엔 아무래도 파워캐치 쉐이커가 뭔가를 얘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 캥!
그 뭔가가 뭔데?
그걸 확인해보고 싶어서 그래, 캥! 부탁할게, 캥!
어, 그래. 알았어. 터보본, 스프링본, 잠수본, 마이크본, 악기본, 드라이본, 영사본, 그리고 리듬본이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스피드 속성의 프로카드는 이게 전부야.
그렇군! 파워캐치 쉐이커는 같은 속성을 가진 프로본들의 힘을 이용해서 팩트 프로본이 있는 곳을 우리한테 알려주려는 거야, 캥!
팩트 프로본이 있는 곳을 알려줘? 그럼 레이더 같은 거야?
그렇다면 팩트 프로본은 이미 단상에 어딘가 있다는 얘기잖아.
이 지구 어딘가에 있다고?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하자, 캥! 유빈아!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 다 함께 팩트 프로본을 찾으러 가야겠지?
유빈아, 당연하지.
이건 뜻밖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지도 몰라, 캥!
완다, 정말로 이 빛의 끝에 팩트 프로본이 있는 거지?
증거가 있잖아. 파워캐치 쉐이커의 빛을 들여다봐라, 캥!
마침내 전설의 프로본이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또다시 그곳에 버그바이트가 검은 손을 뻗어온다, 캥!
다음 이야기, 로켓본 등장! 잠시 실력 발휘 좀 해볼까?